했습니다. 아, 이 위장 탈당, 또 특정 개인만을 위한 방탄국회, 이런 것들이 우리 자유대한민국 헌정질서를 위협하는 그러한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, 저는 이러한 잘못된 것을 과감히 고치기 위해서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. 저는 약 이십칠 년간의 공직 경험이 있습니다. 이런 경륜, 또 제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바와 같이 우리 주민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대화하고 또 주민들 뜻을 민심 천명이라는 이러한, 어, 이 마음가짐으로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 경선 상대까지 품고 또 우리 시 전현직 우리 시구의원님들도 같이 한 팀이 돼서 완팀이 돼서 지금, 어, 총선 승리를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저한테 여러분들이 신뢰를 주셨고, 전 또 그분들의 그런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, 어, 어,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